아, 근데 이번에 신입분들이 너무 쟁쟁하셔가지고.
그때 두 팀 들어요. 애순님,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제가 그 말씀을 드릴게요. 잘 모르시니까. 지금 C9에서 저희가 좀 약간 두 팀으로 하기 위해서 약간 급하게 구하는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 약간 한 달을 체험해보는 느낌으로 해도 상관없다라고 대표님이 말했거든요.
아,
근데 애수님이 지금 들어오고 뭔가 하시는 게 민심이 가장 좋은 상태에서 시작할 수 있는 단계다. 이게 진짜 엄청 좋은 기회예요.
그쵸. 항상 다 들어가고 싶어 하시니까, 다들.
막말로다가 애수님이 저도 네네, 그쵸. 아, 지금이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그래요?
네, 애수님. 아니, 애수님이 근데 혼자서 약간 해외 팬분들도 많이 이렇게 하셨고, 많이 이렇게 방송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 엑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3번밖에 안 합니다. 개인 방송 하실 시간도 엄청 많아요.
아,
지장이 1도 안 가요.
어, 어, 알고 있죠.
그래서
잘 알고 있죠. 많이 봤으니까 알죠.
여러분
<laughs> 알고 있죠.
과실 알고 계시는군요.
C9 블랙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애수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금 혹시 방송 중이신 건가요?
네네.
아, 방송 중이시구나.
방송 중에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5,000명 보고 그냥 난리가 났어요.
아, 그래요?
애수님 진짜 이거.
아, 아, 아,
도전해봤으면 좋겠다고.
아, 그러면 제가 일단은 더 멤버들 구하셔야 되니까 제가 일단 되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겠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러면 네.
와, 이런 배려, 애수님.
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네네.
애수님 하시고 오래오래 철구형 옆에서 성골이잖아요. 엑셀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그쵸.
시작을 C9으로 해서 오래오래 하시면 잘 된다에 제 손모가지 걸겠습니다. 안 되면 제 부캐라도 파서 쏴드릴게요.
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걱정 안 하셔. 아, 왜냐면 내가 민주남이라 제가 제 실물 봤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단 제가, <laughs> 일단은 제가, 네네네.
근데 생각해보고, 근데
오늘까지 연락드려도 될까요?
네, 애순님.
네.
저희가 내일까지 구해야 돼서 이번에 진짜 급한 상황에 도와주러 오면서 경험도 해보고 하는 거라 진짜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오늘까지 고민하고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네. 오늘 방송하고 바로 연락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우리 애순님 꼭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꼭 같이 해요, 애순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음, 제가 거기서 어떤 반응인지 모르겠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일단 제가 한 번도 제의 받을 줄 몰랐어가지고, 단 한 번 생각 안 했어가지고. 밀당이 아니고, 절대로 제의를 받았을지 몰랐어서 생각지도 못했어가지고. 아, 진짜요? 제가 수장님이 없습니다. 아니, 거기가 보니까, 제가 며칠 전에 보니까 이제, 아, 감사합니다. 간발해요? 간발해요?
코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간발에 몇 개지? 아, 너무 웃긴데? <laughs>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와, 나 근데, 아, 진짜 대박이다. 그래요? 아, 네. 일단 제가 방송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방송 진행하셔야 되니까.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려요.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제가 일단 방송 후에 연락드릴게요, 이따가. 일단은 편하게 방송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제가 그때 비친소 때, C9 갔었을 때, 비친소 나갔었을 때 깜짝 놀랐거든요? 민심이 좋나요? 저는 민심이 진짜 중요해가지고. 아, 그래요? 저 세나 여왕님. 세나, 세나. 저 세나 여왕님 지인으로 왔었어요. 아, 세나, 세나, 감사합니다.
아, 지금이 퇴출이 없어서 떡상 각인가요? 아니, 최근에 이제 그 신입분 중에서 세 분이 지금 엄청 쟁쟁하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와, 지금 오퍼 넣어봤자 바로 묻히겠다 이랬거든요. 봤죠? 당연히 보죠. 왜냐면 엑셀은 C9이 짱이니까. 아니, 그래서 제일 쫄았어요, 사실. <laughs> 아니, 너무 쟁쟁해서, 아니, 무슨 100만에 찍어도 퇴출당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버티냐고. 아니, 저처럼 이제 엑셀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을 하면 진짜. 그러니까, 경력이 화려하시니까. 어, 맞아요. 사실 저도 걱정한 게 수장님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페나, 감사합니다. 아니, 팬가입 해주니까 못 앉겠어. 아, 진짜요?